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것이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이라면 1972년 개정된 독일의 동물보호법 제1조 1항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동물과 인간은 이 세상의 동등한 창조물이다. 합리적 이유 없이 동물을 해할 권리가 인간에게는 없다 라고 되어 있으며, 또한 독일 민법 제90조 A항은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라고 정의되어 있다고 합니다. 캐나다 앨버타주에 있는 캘거리시의 인구는 2014년도 인구 센서스 결과 지난해보다 약 3.3% 증가한 119만 5,194명으로 집계되었다고 합니다. 이 같은 캘거리시 인구는 53만 명인 대한민국 화성시 인구의 약 2배 정도 규모이지만 화성시에는 단 한 개도 없는 목줄을 풀어놓아도 되는 강아지 공원이 캘거리시에는 무려 150개가 넘는 것으로 나타나 주민 10만 명당 약 16개의 강아지 공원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캘거리시에 있는 off-leash 강아지 공원의 위치를 안내하는 캘거리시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안내도입니다. 영상 속에서 빨갛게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구역들이 바로 off-leash 지역으로서 이 구역 안에서는 모든 강아지들이 목줄을 풀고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지역입니다. 지금부터는 위성사진을 통한 캘거리시에 있는 150곳이 넘는 off-leash 강아지 공원의 모습을 하나하나 상세히 살펴보실 수 있을 텐데요. 이 위성사진들을 보면서 저는 느낀 게 있습니다. 아, 그냥 구역만 지정해서 펜스를 치거나 안내도만 달아도 되는 그런 것이었구나. 그렇다면 노작공원에 있는 그 넓고 많은 잔디밭 중 한 군데라도, 혹은 센트럴파크 안에 숲속 쉼터라도 주민들이 지나다니는 산책로만 피해서 그냥 구역만 정하거나 간단한 펜스만 치면 되는 것인데, 여지껏 제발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던 강아지 놀이터가 알고 보니 사실 그리 어려울 것도 별것도 아닌 시설인데 우리는 왜 그걸 몰랐을까?
여러분은 지금 캘거리시에 엄청나게 많이 있는 off-leash 강아지 공원을 보고 계십니다만, 이렇게 많은 강아지 공원이 조성되어 있는 캘거리시와 단 한 군데도 강아지 공원이 없는 경기도 화성시는 물론 대한민국 대다수 거의 모든 도시들과 비교해 보실 때 저 캘거리시는 혹시 강아지들을 위한 개새끼들의 도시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니면 혹 저런 것이 바로 사람이 사는 도시로구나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캘거리시는 개거리시가 아닙니다. 사람과 강아지들이 서로 생명을 존중해주며 사는 그야말로 사람이 우선인 세상이 아닌 생명이 우선인 세상인 것입니다. 반려견 운동장을 만들려는 성남시의 시도가 시의회에 의해서 예산 낭비에다가 위화감 조성이 우려된다며 관련 예산을 전액 삭감당했던 일이 있습니다. 시의회는 어린이 놀이터 개보수 비용도 부족한 판에 개 놀이터 조성 사업은 일단 거부감이 든다며 사람을 위한 사업 예산도 제대로 쓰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사업은 다시 생각해야 된다라고 주장했다고 하고, 예결위에서는 시민 정서에도 맞지 않고 사업 진행 시기도 적절하지 않다 라며 시민 여론을 수렴한 뒤 사업을 다시 추진하라고 주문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생물학자인 그렉 거드만이라는 에커드 대학 박사는 인류를 포함한 활동적인 동물의 진화적 체계를 연구했는데, 그에 따르면 이는 진화의 산물이고 인간뿐 아니라 개 역시 달릴 때 쾌감을 느끼는 방향으로 진화됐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게다가 강아지를 목줄로 묶어 산책시키는 것보다 풀어놓고 운동을 시켰을 경우 그 운동 효과는 무려 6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인간이 활동하지 못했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것과 마찬가지로 개들 역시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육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개들이 인간 사회에서 인간과 함께 살고 있는 만큼 개들의 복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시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동물복지란 어떤 것인가? 그에 대한 논쟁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으나 일반적인 원칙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미국의 수의사협회는 동물복지를 동물에게 적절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고 관리하며 영양을 제공해야 되고 질병 예방 및 치료, 그리고 책임감 있는 보살핌, 인도적인 취급 등 동물의 복리와 관련한 모든 것을 제공할 인간의 의무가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동물복지의 중요한 기준을 제공한 영국의 FAWC의 5대 자유 중에는 불편함으로부터의 자유, 정상적인 행동을 표현할 수 있는 자유가 동물에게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동물복지란 동물의 기본적인 욕구가 충족되며 고통이 최소화된 행복한 상태의 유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들의 복지를 어디까지 고려할 것인가의 논쟁은 앞으로도 계속되겠지만 활동성 있는 개들에게 적절한 운동을 제공할 의무가 적어도 우리 인간에게 있음은 분명합니다. 반려동물 문화는 서양 선진국에서는 이미 발전되어 왔습니다. 독일의 경우 국민들 스스로가 자신들이 가장 사랑하는 세 가지 요소가 가족, 개, 자동차라고 할 정도이고 독일뿐 아니라 유럽 여러 나라를 여행해 다녀온 사람들은 종종 모두 유럽인들의 반려견에 대한 애정을 확인할 수 있었다고 전하곤 합니다. 미국의 경우 현재 가정의 39%가 집에서 개를 기르고 있으며 고양이를 비롯한 다른 동물까지 합하면 전체 약 62%가 반려동물과 함께 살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그러한 미국의 반려동물 시장 규모는 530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반려견 운동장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예산이 투여되기 마련입니다. 아직 인간의 복지도 고려되지 못한 상태에서 개들의 복지를 고려할 수 없다는 이유로 강아지 놀이터 설립에 예산을 전액 삭감했던 안양시의회나 수원시의회의 입장은 어찌 보면 일리 있는 주장처럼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반려견 운동장이 반드시 개들만의 공간일까요? 개들만의 일정한 공간을 지역에 허용함으로써 이웃과의 불화를 막을 수 있는 방책으로 활용될 수만 있다면 그야말로 개를 키우는 사람은 물론이고 공원이나 주변에서 목줄 풀린 개들이나 안 치운 개똥을 보고 싶지 않은 사람들에게도 그리 나쁜 소식은 아닐 것입니다.
자유스러운 분위기에서 충분한 운동을 한 개들은 스트레스를 덜 받게 되고 운동을 하러 온 다른 개들 혹은 다른 사람들과 충분히 교류하면서 사회성 역시 키울 수 있습니다. 개들이 공격성을 가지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다른 사람과 교류할 수 있는 기회를 갖지 못해서 비사회적인 성향이 발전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의회의 예산 삭감 결정에는 미처 고려되지 못한 다른 측면이 또 있습니다. 개들을 키우기 어려운 환경은 소유주들이 개들을 유기하거나 학대하는 근거를 제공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강아지 산업의 규모는 키워놓고 그 개들이 사회에서 제대로 행복하게 살 수 없게 된다면 이는 무책임한 행정과 정책에 다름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반려동물 문화의 확장과 더불어 생긴 여러 문제점은 개개인의 책임감만 강조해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정책적 배려가 반드시 수반돼야 합니다. 정부의 유기동물 보호소 관리에 들어가는 예산 역시 시민의 세금입니다. 즉 키우는 사람과 버리는 사람, 책임지는 사람의 공동 논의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예산 삭감의 주요한 명분인 위화감 조성과 시민의식에 맞지 않는 정서란 일부 시민들의 의견에 불과한 것은 아닐까요? 반려동물을 뛰어놀게 해주고 싶어하는 시민들의 목소리를 함께 담아 논의를 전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미 인간 사회에 깊숙하게 들어와 있는 동물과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때입니다. 반려견 운동장이 일부 반려동물과 사는 시민들만의 요구가 아니라 사회의 보편적 가치를 담아내기 위해서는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 정착을 위한 정책적 시민적 활동이 전개돼야 합니다. 개들의 반려동물의 지위를 법적으로 얻게 된 것은 동물보호법을 통해서입니다. 2008년 개정된 법에 의해 동물등록제가 마련되었고 산책 시 목줄과 인식표의 의무화 규정도 생겼습니다. 2013년부터는 등록제가 전국적으로 시행되었는데 유기동물을 줄이고 책임감 있는 반려동물 문화를 만들기 위한 법적 기준은 이미 마련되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천성산 도룡뇽 사건에서 지율 스님은 도룡뇽을 살리고 보호해야 한다며 단식투쟁을 통해 터널을 뚫지 못하도록 해달라는 소송을 벌여 145억 원의 국고 손실 피해를 결국 국민들이 떠안아야 했던 예를 아마 대다수의 분들은 기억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스님이 100여일의 단식을 통해서 그토록 보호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던 천성산의 도룡뇽은 정확하게는 꼬리칠의 도룡뇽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 스님이 이번에는 영주댐 건설을 반대한다며 소송을 벌일 태세라고 하는데, 지율 스님은 말하기를 국토가 도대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국민들이 이를 알아야 할 때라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국토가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바뀌어지고 있는지 물론 중요합니다. 국토의 변화 이전에 당장 우리 주변의 국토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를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관계가 되시는 분들께 물어보고 싶습니다. 갑자기 강아지 공원을 만들기 위해 없는 국토를 만들어내거나 넓혀 쓸 수도 없는 것이겠지요. 하지만 조금만 주의를 기울여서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캐나다의 캘거리시처럼 버려지거나 안 쓰는 유휴 공간을 활용하거나 구석이나 외곽에 있는 비교적 활용도 낮은 곳을 찾아서 목줄을 풀어놓아도 되는 곳으로만 지정을 해주시면 전국 천만 애견인은 물론 강아지를 싫어하시는 분들과 강아지 놀이터를 만들기 위한 예산을 어떻게 마련할 것이며 어떻게 반대 여론을 무마시킬 것인가로 고민을 하셨을 지자체 관계자분들의 고민 또한 동시에 해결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강아지 놀이터, 더 이상 어려운 문제라고 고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강아지 놀이터. 강아지 놀이터는 강아지를 위한 놀이터가 아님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토록 소중해서 반드시 보호해야 한다고 하는 천성산 계곡의 꼬리칠의 도룡뇽의 생태환경도 중요하겠지만 이미 가족으로 들어와 살고 있는 우리 곁에 있는 꼬리칠의 강아지들의 생태환경을 한 번만 더, 그리고 조금만 더 생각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 과연 무슨 권리가 있기에 다른 생명체의 목에 줄을 묶어 끌고 다닐 수 있나요? 당신에게 과연 무슨 권리가 있기에 다른 생명체의 목줄을 풀어줘서는 안 된다고 주장을 하시나요?
Behind the scenes.
We're gonna get you, dog. <laughs> Dog's like, what's going on? <laughs> Some serious dog poo.
6, 7, 8 goes 1, 2, 3, 4, 5, 6, 7, and 8, and 1, 2, 3, 4, 1, 2, 3, 4, 5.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bag it up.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bag it up, girl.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bag it up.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bag it up. Hey yo, hey yo, hey yo, hey yo. Hey yo, let's keep this clean. Hey yo, hey yo, hey yo, hey yo. Pick it up, pick it up, keep it green. Hey yo, hey yo, hey yo, hey yo. You don't want to swim in pool. Hey yo, hey yo, hey yo, hey yo. Hey, yeah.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bag it up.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girl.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 I like the way you walk it, dog doogity. We got to bag it up.